그런데 결국 나만 알면 돼요. 그 명상법 자체에 집착하지 마시고 나라는 걸 알기위해서 마음을 돌이키라고 가르쳐주는 거죠. 온갖 명상들은 왜 그게 다 똑같은 원리인 게, 뭔가 하나의 대상, 마음 밖의 대상을, 생각을 나한테 곧장 집중시키면 제일 좋은데, 이러면 바로 견성이고요. 이 생각을 바로 나한테 집중 못하면 밖에 있는 대상 중에 기도건 그게 만트라건 호흡이건 뭔가 하나 줘서 여기 집중시킵니다. 그래서 의식이 이 하나에만 집중하다 보면요, 생각이라는 거는 굴러가야 맛인데 하나만 보게 하고 생각을 못하게 하면 생각이 침묵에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 집중하고 있다가 몰입이 이루어지면은요, 이 사실은 에고가 점점 활성화가 덜 되고 참나가 나타나요. 뭐든지 몰입하시면 참나가 나타나요. 그래서 몰입이 되면은 시공이 잊혀지고 내가 존재한다는 느낌이 강해지는 겁니다. 어떤 거에 몰입하든, 오락에 몰입하건 뭐. 그때 이 대상을 딱 치우고 그 몰입에서 나타난 내 내면의 나에 대해서 자각하게 되면 그것도 훌륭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염불을 시키지만 나중에 아미타불이라고 하는 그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보면 바로 딱 찾아버려요. 거기가 참나인 줄 알아요. 이 염불에 몰입했던 그 자리를 찾게 하면 그냥 화두도 화두하는 나를 찾는 거예요. 화두를 들었지만 이뭣고 뭐 뜰 앞에 잣나무를 들었지만 뜰 앞에 잣나무라는 것에 그 질문에 의문을 품고 몰입하는 나 자신을 찾게 돼요. 결국은 그래서 견성으로 끝납니다. 만약에 그냥 이거면 견화두죠. 그런데 견성으로 끝나요. 시작은 간화, 화두를 본다 해서 시작하는데 결론은 견성, 나를 보고 끝나요. 결국은 어떤 대상을 걸건 대상에 대한 몰입이 지극해지면 에고로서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참나가 등장합니다. 나라는 나의 뿌리가 등장해요. 그때 나란 뿌리에 딱 집중하면 사실은 끝나요. 그래서 진짜 이제 화두를 제대로 드신 분들은 그 선어록에도 다 그렇게 써 있어요. 화두를 붙잡아서 나를 보라고 써 있어요. 화두를 붙잡는데 나를 본다는 거는 화두의 몰입이 이루어지면 내 내면에 참나가 드러나기 때문에 순수한 나가 드러나요. 이 I am이라고 하는 나의 존재감이 드러나요. 어떤 거, I am은요, 뒤에 뭐가 필요 안 붙은 I am은요, 존재만으로 퍼펙트예요. 그러니까 이 술어를 안 붙여도 이미 퍼펙트예요. 그러니까 이 어떤 외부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온전합니다. 그 상태를 누리시면은 존재하는 것만으로 벅차고 감사하고 사실은 결핍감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런 의식 자리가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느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렇게 자꾸 느끼다 보면 어떤 명상법을 통해서 똑같이 그 자리에 만나게 돼 있어요. 인간의식은 별 수가 없어요. 인간의식은 기도에 집중하건 화두에 집중하건 음악에 집중하건 뭐 그림에 집중하건 무조건 그 초연함과 시공을 초월함과 이게 와요. 존재만으로 결핍감이 사라지는 상태에 들어가요. 그 상태가 참나라는 걸 알게 된 사람은 심지어 결핍감을 느끼고 있는 중에도 나라는 존재가 있어서 결핍감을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결핍감을 느끼는 중에도 참나를 사실은 안 놓치는 거죠. 사실 늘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안심을 해버리는 거죠.